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실버 영어대학교 학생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자, 우리 이제 건강들 조심하시고, 저도 감기 다 나은 것 같습니다. 조금 남았습니다. 자, 건강 유의하도록 하십시다. 자, 여섯 번째 시간 우리가 자주 말하는 영어 단어들입니다. 여기서 오늘 공부해야 할 거는 AR이요. 모음에다가 R자가 붙어 있는 거죠. 여기 아 소리도 나고 어 소리 난다는 것 하고, ER도 어 소리 납니다. 그 다음에 OU는 우리 모음 두 자인데 영어에서 이렇게 OU자가 붙어서 영어 단어 소리 하나나 두 개 내는 경우가 있어요. 어도 될 수 있고요. 이게 OU도 됩니다. 근데 이것도 우도 돼요. 여러 가지 있어요. 우도 되고 어도 되고 오우도 되는데 오늘은 어와 오우 나오는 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단어는요, 모음 다섯 자가 서로 붙어서 다른 소리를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한 것을 잘 보도록 하십시오. 자, 요거 그냥 지금 외울 필요 없고요. 자, 요거 한번 보십시오. A자는 우리 아 소리 난다 그랬죠. 지하철이나 도로 간판들에 우리 A자가 있는 경우는 모음 아로 무조건 읽으면 됩니다. 근데 아 소리가 아닌 영어 소리가 있으면은 그거는 영어입니다. 영어에서 우리 요 에 소리 났어요. 에. 우리 저 지난 시간에 했는 거 바나나 했을 때 바나나가 우리 영어로는 banana 했죠. 그때 나 소리가 요게 에 소리가 났었거든요. 그리고 사과할 때 우리 애플 하죠. 그게 A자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글에서는 아만 소리 났는데 영어에서는 에 소리도 되더라 하는 거 알아두시고, 또 요 S 자음은 우리 시옷 자음만 난다고 했는데 영어에는 지읒도 돼요. 그러니까 한글 로마자를 잊어버리셔야 됩니다. 자, 요거 지읒도 되고요. 자, 여기 볼까요? 아, 에, 이, 오, 우. 영어 모음자 다섯 자죠. 거기에 R자가 이렇게 붙으면요, 요 모두 다가 AR이 어 소리 납니다. 어. ER도 어, IR도 어, OR도 어, UR도 어 소리가 나요. 자, 근데 가끔은 AR이 R 소리가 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일 대표적인 것으로 STAR 하면은요, 이게 별이죠. 스타 됩니다. 스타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에 아 소리 나요. 아, 아에다가 T 넣으시니까 타가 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요것도 아 소리 난다는 거 알아두시고, 자, 요 OR도 O 소리가 나는데, 자, 오늘은 요거 어 소리로만 공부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자주 얘기하니까 다 알고들 계시죠? 모음에다가 R자가 써 있는 거는 전부 다 어가 되더라. 아셨죠? 네, 이제 단어 하나 볼까요? 자, 우리 저쪽에 가서 우리 댄스 한번 추자 하죠. 댄스 한번 하자. 자, 댄스가 춤추다 하는 춤이라는 거, 무용이라는 말 우리 알고들 계시죠? 자, 근데 댄스가 이게 옛날 사람들은 우리 댄스 댄스 이런 경우도 있는데 저는 그런 거는 많이 들어보질 않았지만 그냥 댄스라고 했는 것 같아요. 자, 요거 한번 볼까요? 자음 D 맞죠? 자, 요 A가 영어에서도 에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대에다가 니은자 요 자음으로 받침 들어가니까 여기까지가 den 됩니다. den. 그 다음에 요거 한번 알아봐 주십시오. 영어에서 맨 뒤에 CE가 나오면요, 요거는 스 소리로 읽어 주십시오. 스. 아시겠죠? 맨 뒤에 요게 으 소리로 난다 해서 CE는 으로 읽어 주십시오. 왕자 할 때 prince, 그것도 스입니다. 스. 우리 좋은 할 때 nice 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자, 댄스. 그래서 한글 소리가 영어로 똑같습니다. 댄스, 댄스. 그렇죠? 댄스. 춤춘다. 쓸 때는 어떻게 해요? 단스라고도 쓸 수 있다. 그죠? 단스인데 요거는 댄스라고 읽으면서 써 주십시오. 그러니까 댄스, 요 단어에서 A자가 에도 소리 나는구나. C는 스 소리 난다는 걸 꼭 알아두십시오. 자, 그 다음 우리나라 이름 중에서 덴마크라는 나라 있죠? 덴마크. 자, 그거 읽어볼까요? DEN 자음 에 모음 에로 읽었죠? 똑같죠? IOL. 그래서 이거 den이잖아요. Den. 그 다음에 요거 AR이 우리 R 소리 난다 그랬죠? 모음에다 R 하면. 그래서 마에다가 요거 K가 크니까, 자, 자음만 남아있는 영어는 밑에 으 소리를 넣어줍니다. 그래서 마크가 됩니다. 덴, 마크, 덴마크 나라 이름입니다. 똑같습니다. 덴마크. 아시겠죠? 덴마크에 하다 보니까 수도가 또 우리 많이 들어봤는 얘기입니다.
코펜하겐, 코펜하겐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들어보신 분들 있죠? 코펜하겐 하는 덴마크의 수도입니다. 덴마크의 수도인데, 자, 코펜하겐, 우리 한글 로마자를 읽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써놨습니다. 자, C에다가 O 하면은 C자가 요거 코카컵 할 때 CO죠. 키읔자 소리 난다 그랬습니다. 우리 CO, CA, CUP. 그래서 요거는 코, 요거는 카, 요거는 컵 해서 전부 다 키읔자 소리 났죠? 키읔자. 요거 C자가 O 오면은 키읔자, A자 앞에도 키읔자, U자 앞에도 키읔자입니다. 그래서 코카컵이라고 외워두시고요. 그러면 요거 코죠. 코. 자, 요거 보십시오. 펜이죠. 우리 쓰는 펜도 요겁니다. 코펜. 자, HA. 하 맞죠? 하. 자, 요거 겐이잖아요. 겐. 겐. 보입니까? 자, 그래서 코, 펜, 하, 겐. 그래서 우리가 코펜하겐이라 그래요. 똑같습니다. 그죠? 덴마크의 수도. 자, 근데 영어식으로 읽는 거는 조금 달라지게 해요. 요 O자를 O라고 발음해 보십시오. 그러면 코가 아니고 코우. 코우, 펜, 펜인데 요거 E를요, 어 소리로 냅니다. 그래서 코펀, 헤이, 요 A자는요, A 소리가 또 나요. 에이겐, 코펀헤이겐, 코펀헤이겐, 코펀헤이겐인데, 외국 가서 사실상 우리가 코펜하겐, 코펜하겐 하더라도 발음을 정확하지 않아도 알아듣는다 그랬죠? 자, 그래서 우리의 지금 단계는 코, 펜, 하, 겐 읽을 수 있으면 잘하시는 겁니다. 아시죠? 코펜하겐. 자, 그 다음에 우리 디자인 좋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디자인, 그죠? 디자인. 자, 디자인 칸 요거 한번 보십시오. D에다가, 자, 요거의 E자가 우리 한글에는 에 소리 났는데, 영어에서는 E도 소리 나요. E자 원래가 E죠. 그래서 E 소리도 납니다. E 소리나 에 소리가 나요. 자, 그러면 D가 되고요. 자, 요거 한번 보십시오. S가 여기서는 지읒으로 소리 납니다. 이걸 지읒인지 시읒인지 어떻게 하느냐. 우리 영어 그 디자인 하는 것을 디자인이라고 들어왔죠. 디자인이라 그러지 디자인이라 안 그러잖아요. 디자인. 알죠? 디자인. 자, 그래서 디자인 할 때 지읒이고요. 요 I자를 E가 아닌 I로 읽어주십시오. 그러면 디자이가 되죠. 요거만. 여기까지.
디자인에다가 니은자 붙어보십시오. 그러면 디자인 됩니다. 디자인. 디자인인데 요 G자가 소리 안 났어요. 영어에서 자음에 소리 안 나는 걸 뭐라 그랬죠? 네, 이런 것을 묵음이라 그랬죠. 영어에서는 소리 안 나는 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묵음에 요 G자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디자인 할 때 요 G자가 묵음이더라. 디자인. 자, 그 다음에 우리 요 디자인은 그러더라도 요거만 보면요. SIGN 하는 거, 요거는 우리 사인 한다는 거, 우리 신호 보내는 거 있죠. 사인. 그게 요거 사인입니다. 그때는 또 S로 해요. 우리 사인 보낸다 할지 그렇게 얘기하지 자인 보낸다 안 하잖아요. 내 사인 보낼게. 그때 사인입니다. 근데 디자인 할 때는 지읒자 디자인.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영어 단어를 외울 때는 요 단어보다도 글씨보다도 요 소리를 먼저 외워두십시오. 디자인, 디자인, 무늬, 설계하다. 아셨죠? 자, 그래서 조금 어렵다고 제가 생각이 들지만은 우리 이런 영어 공부를 한 단계 한 단계 높여야 되기 때문에 자, 이런 것도 한번 알고 지나가도록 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디자인 하는 사람 있죠. 디자인 하는 사람은 우리 설계자, 디자이너라 그러죠. 자, 디자인은 똑같습니다. 디자인, G는 묵음이고요. 자인에다가 니은 다음에 모음 ER이 있어요. ER은 어 소리 난다 그랬죠. 그래서 자인에서 여기서 끝나지 말고 디자이 니은을 어로 연결해 주십시오. 그러면 디자이너가 됩니다. 디자이너. 아셨죠? 디자이너. 디자인 하는 사람입니다. 디자인하는 사람. 이런 옷도 모두 다 디자이너들이 옷을 디자인 설계를 해가지고 만드는 것들 아닙니까? 그죠? 이것도 디자이너가 <laughs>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도그, 도그. 우리 개를 가지고 시골에서는 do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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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g야 dog야 <laughs> 이렇게 얘기했는 거 많이 들으셨죠? 자, dog dog 하는 거 한번 읽어보십시오. D에다가 O 하면은 도, G자는 기역자 소리. 그래서 그가 되죠. 영어에서는 으가 없어요. 그래서 으를 이어줍니다. 그래서 dog 됩니다. dog. 소리 하나로 하면은 dog 되죠. dog. 자, dog라는 말, 개, 수컷개를 dog라 합니다. dog라는 것이 수컷개인데 우리 암컷개는 뭐라고 하느냐 하면 BITCH에서 bitch라고 합니다. Bitch, bitch, bitch라는 말은 암개를 얘기하고, 자, dog, 개.
자, 그 다음 볼까요? 우리나라 화폐 단위는 원이죠. 몇백 원, 몇천 원, 몇만 원인데, 미국이나 우리 캐나다, 호주, 그죠? 그 다음에 필리핀도 필리핀 달러가 있죠. 달러라 그럽니다. 달러. 자, 그래서 달러라는 말 볼까요? 이 DOL 돌인데 이게 R로 돼 있죠. 그대로 읽으면 돌 되죠. 돌. DOLL 돌이라기도 하기도 하는데 요거 O를 R로 읽어 주십시오. 그래서 달 됩니다. 달. 자, AR이 R 소리도 나지만 어 소리가 제일 많이 나온다고 그랬죠? AR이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달러가 되는데 그대로 읽으면 돌러 돼요. 근데 돌러라고 읽었다고 칩시다. 우리 미국 화폐 단어를 돌러라 합니까? 달러라 합니까? 달러죠. 그래서 아, 이게 아 소리 났구나 라고 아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배워요? 달러라고 하면서 DOLLAR 이라면서 몇 번 쓰시면서 외우십시오. DOLLAR 달러. 아시겠죠? 달러. 4달러. 야, 미국, 캐나다의 화폐 단위입니다. 달러. 자, 그 다음에 우리 택시 잘 안 잡히거나 뭐 이럴 때 따블로 줄게 하잖아요. 따블. 따블 하는 게 두 배를 준다 그럽니다. 그죠? 두 배에서 또 두 배, 따블 이러기도 하죠. 자, 따블 하는 말, 두 배라는 말인데, 자, 여기서 더블이 우리 더블이라는 표현이 우리 한국어로 더블이라고 되었습니다. 자, DOUBLE인데요. 자, 여기 보십시오. OU가 발음은 OU도 되고 우도 되고 어도 되는데요. 요거 하나로만 O 하나로만 하면은 요 O도 여러 가지 중에서 어 소리 납니다. 요게 우리 아들을 son이라고 하죠. son. 아들. 아들을 son이라 합니다. son. 그 다음에 태양을요 SUN이라 하는데 이 태양도 sun이라 합니다. 이건 태양이에요. 자, 그러면 요거 가만히 보십시오. 요 O도 어 소리 났고 요 U도 어 소리 났잖아요. O도 어, U도 어예요. O도 어 소리 나고 U도 어. 둘 다 한꺼번에 어 소리도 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OU는 오도 되, 유, 우도 되고 아우도 되고 어도 되는데 우리 두 배 할 때 오로 하면 더블 되잖아요. 더블이라 합니까? 아니면 아우 하면은 다우블 아니죠. 우리 더블 더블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아, 어 소리로 났구나. 요 두 자가 어 소리입니다. 그래서 더블이고 요것도 한번 보십시오. 피읍 자음에다가 자음 L자가 남아있죠. 리을, 피읍의 리을이죠. 자, 이렇게 자음 자음 합치면 앞에 자음에다가 을을 넣어주면요, 붙이면은 물 되죠. 맨 뒤에 이는 소리가 안 났습니다. 이렇게 BLE, 지난 시간에는 사이클 했죠. CLE, 클이잖아요. 자, BLE는 불입니다. 불. 자, 그래서 더블, 두 배의 라는 얘기입니다. 두 배의, 더블, 더블. 됐죠? 더블. 자, 그 다음에 우리 맛있는 도너츠. 자, 도너츠라는 말, 둥근 모양의 빵 이름이죠. 도넛, 도넛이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요거는 DOU가 오우 소리 나요. 그러면은 도우가 되죠. 도우. DOUGH까지가 여기 하나의 단어인데, 도우라는 말은 밀가루라는 말, 반죽이라는 의미입니다. DOUGH가. 근데 여기까지 요 GH를 왜 요 색깔로 해놨나 하면은 요자도 묵음입니다. 요자도 소리가 안 나요. GH 요 두 자가 소리가 안 납니다. 자, 그래서 요것만 읽어도 돼요. 쓸 때는 전부 다 쓰셔야 돼요. 그래서 dough, dough에다가 nut, 땅콩이라는 뜻이죠. 자, 요 U가 어 소리 났습니다. 니은에다가 티귿인데, 자, 요거 nut자, 요자, 요자나 요자나 우리가 읽을 때는 소리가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요거 시옷으로 우리 T 받침을 씁니다. 외워두셔야 돼요. 우리 한글에도 요거 T 받침으로 씁니다. 자, 그래서 도넛 되죠. 도넛, 도넛, D-O-U-G-H, N-U-T. 단어 두 개가 합친 단어가 됐어요. 합쳐서 하나의 말이 됐는데, 요 dough, D-O-U-G-H, 밀가루 반죽 해놨는, 밀가루 반죽이 해놨는 것을 얘기하고요. 밀가루 반죽 해놨는 거. 그 다음에 nut은 견과류, 견과류, 뭐 호도 같은 거 있죠. 땅콩 그런 것들, 견과류를 nut이라 합니다. 넛. 그래서 도넛 합쳐져 가지고 도너츠 가는 얘기입니다. 도너츠, 도넛, 도넛 되죠. 자, 그 다음 아, 우리 드라마들 잘 보시죠? 드라마. 드라마, 드라마 하잖아요. 드라마 그대로 읽어보십시오. 자음, 자음은 드, 여준다 그랬죠? 드, 라, 마. 아, 똑같네. 드라마. 으 할 때 음악 없어서 그렇지. 라마잖아요. 라마, 라마. 드라마, 드라마. 자꾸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드라, 드르, 드르. 아시죠? 드르라고 외워두시고. 우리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 할 때 drink라 하죠. 그것도 drink입니다. 드리, 드르. 아시겠죠? 자, 드라마는 희극, 각본을 그렇게 하는데 영어로는 드라마라 하지 않고 드라머라 합니다. A가 아 소리도 나고 에 소리도 나고 어 소리도 나요. 자, 그래서 드라마 하든지 드러머 하든지 괜찮습니다. 그래서 드라마, 우리 요거 보고 읽을 수 있고 쓰실 수 있도록 몇 번 몇 번 자꾸 반복해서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공부했는 거 한 번씩 더 읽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댄스, 댄스, 춤춘다. 댄스, 댄스. 덴마크, 나라 이름 덴마크, 덴마크, 덴마크. 덴마크는 한 나라의 고유명사이기 때문에 첫자를 D자로 합니다. 우리 한국 코리아 할 때도 K자를 대문자로 해요. 지난 시간에 했죠. 코리아 할 때 우리가 C자로 하는 경우도 있다. 스페인어에서는 C자로 사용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그때도 우리 C자를 대문자로 합니다. 나라 이름 첫자는 대문자. 우리 각자의 이름 첫자도 대문자죠. 철수 같으면 철 할 때 CH, C자가 대문자 써야 됩니다. 숫자는 그냥 소문자로 써도 되고요. 자, 덴마크의 수도 코, 펜, 하, 겐, 코펜하겐, 코펜하겐, 덴마크의 수도입니다. 자, 그 다음에 디자인, 디자인, 디자인. 디자인은 사인이라는 단어도 하나 더 외워두시고, 디자인, S가 시옷도 지읒도 되더라. 이거 지읒인지 어떻게 아느냐? 디자인이라는 단어를 먼저 외우라는 얘기입니다. 디자인 아시죠? 디사인이라고는 하지 않는다. 디자인. 자, 그 다음에 디자인 하는 사람, 디자이너. ER 소리요. 디자이너, 디자이너.
자, 그 다음에 개, dog, dog, dog. 수컷, 암컷은 bitch. 달러, 미국, 캐나다, 호주의 화폐 단위죠. 달러, AR이 어서 났어요. 그래서 이런 걸 어떻게 외우냐? 이걸 외우더라는 겁니다. 달러, 우리 한국말 달러, 달러, 달러. 곧 이거 IO 우리식으로 읽으면 돌라가 되죠. 돌라, 달러, 돌라. 돌라가 아니고 달러입니다. 자, 그 다음에 더블, 더블, 더블이 아니고 더블, 더블. 쉽죠? 더블, 더블. 비슷하죠? 더블, 더블, 두 배의. 자, 그 다음에 도넛, 도우, 도넛. GH는 뭐라 그랬어요? 소리 안 나는 거를? 그렇죠? 묵음이라 했습니다. 묵음, 소리 안 나는 자. 도넛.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연속극 좋아하는 드라마죠. 드라마. 드라마. 영어로는 드라마, 드라마, 드라마. 됐죠? 네, 오늘도 공부한다고 수고하셨습니다. 스트레스 없이 영어 공부하십시오. 국민 모두가 영어를 쉽게 하는 날까지 실영대 수업은 계속됩니다. 실버 인생이 행복한 유튜브 실버 영어대학교였습니다. 감사합니다.